이 계좌 어떤 목적으로 사용하시려고 하시나요? 하면 뭐라 그럴 거야?
월급 받는 거,
월급 통장인 거는 어떻게 증명하실 수 있는데요? 라고 한다면?
그거는 <laughs>
봐봐. 갓 사회생활에서 갓생으로 가는 법 알아두면 쓸모있는 실생활 밀접 금융상식 A부터 Z까지 쏠 선배인 내가 다 알려줄게. 가보자고. 낯선 사회에 막 데뷔한 우리 친구들, 처음부터 끝까지 어색하고 쉬운 게 하나도 없지? 그래도 이제는 일한 만큼 따박따박 월급이 들어오는 월급 세계에 온 친구들을 축하해! 그런데 말이야, 월급 관리를 제대로 안 하면 흔적만 남아있을 수도 있는 게 바로 이 통장이야. 내가 사회생활을 조금 먼저 시작한 선배로서 사회생활과 함께 시작되는 금융생활에 대해서 점검할 수 있게 도와줄게. 나의 작고 소중한 수입 모으고 불리려면 어떤 게 필요할까?
은행이에요? 돈!
그 두 가지도 맞는데 지금 내가 말하고 싶은 건 통장 계좌야. 그런데 통장을 만들려고 신분증만 딸랑 챙기고 갔다가 다시 돌아온 경험 혹시 여기 나만 있니? 상황을 줘볼게. 은행에 갔어. 근데 은행에서 이 계좌 어떤 목적으로 사용하시려고 하시나요? 하면 뭐라 그럴 거야?
월급 받는 거,
월급 통장인 거는 어떻게 증명하실 수 있는데요? 라고 한다면?
그거는 <laughs>
봐봐. 이런 데에서 말문이 콱 막힌다니까. 통장개설 꿀팁 첫 번째, 목적 확인 증빙 서류를 준비해라. 예전에는 말이야, 진짜 신분증만 가지고 가면 언제든지 통장 개설할 수 있었잖아. 그런데 이제는 보이스피싱이다, 대포 통장이다, 이런 금융사기로부터 우리를 보호하고자 통장 개설에 제한을 두고 있거든. 통장을 발급할 수 있는 조건이 강화되어서 목적을 이제는 증명을 해야만 통장 개설이 가능해진 거야. 이 목적을 어떻게 증명하겠냐라는 거지. 통장 개설을 하는 목적이 있을 거야. 뭐 예를 들면 나는 급여로 쓸 거야. 급여 통장. 나는 친구랑 돈을 모을 거야. 그럼 모임 통장 등등등. 자, 그럼 여기에서 쏠 선배의 쏠쏠한 퀴즈 타임. 통장 개설을 하러 은행에 갔어. 그런데 가자마자 1분도 안 돼서 은행에서 나왔어야 됐어. 그 이유는 통장 개설에 필요한 증빙 서류를 준비하지 않았기 때문이야. 다음 보기 중에서 급여 계좌 개설 증빙 서류로 옳지 않은 건 뭘까? 1번 재직증명서, 2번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 3번 급여명세표, 4번 자소서. 정답이 뭘까?
4분 차서서.
일단 너무 쉽지. 맞아. 급여 통장을 만들 때는 재직증명서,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 급여명세표와 같은 근로소득 증빙 서류를 떼어놓고 가야만 은행까지 가가지고 헛걸음하는 거 안 할 수가 있다라는 거지. 증빙 서류가 준비되지 않았어.
그런 경우에 내가 급하게 통장 개설을 해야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증빙 서류 다 떼고 서류 나올 때까지 기다리고 이럴 때까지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릴 거야, 그치? 만약에 회사에서 금주 내에 급여 통장을 제출하라고 해. 그런데 가가지고 아, 저는 이래서 못 만들었고요, 이것 때문에 안 됐고요, 이럴 순 없잖아. 그래서 다 은행들이 대책을 마련해놨어. 두 번째 꿀팁, 이럴 때는 우선 한도 제한 계좌로 먼저 만들 수가 있거든. 그럼 한도 제한은 뭐냐? 출금에 대한 한도가 제한이 되는 건데 ATM기에서는 하루에 30만 원, 영업점 창구를 통해서는 1일 100만 원 출금으로 제한되는 거야. 그런데 만약에 부동산 거래를 한다, 아니면 다른 이유 때문에 내가 큰 돈을 송금해야 된다, 그러면 하루에 30만 원 제한은 조금 많이 불편하겠지? 그래서 3개월 안에 아까 말한 증빙 서류를 제출하면 목적이 증빙되면서 이 한도 제한이 풀리게 되어 있어. 한도 제한 계좌는 은행별로 딱 하나씩만 만들 수가 있으니까 요거는 참고하고, 마지막으로 다시 신규 입출금 통장을 개설하고 싶으면 통장을 개설한 날로부터 20영업일 이후에 만들 수 있어. 그래서 만약에 다른 입출금 통장을 만들고 싶다 그러면 한 달 간격으로 만들 수 있겠지? 그럼 이런 법이 왜 생겼냐? 아까 말한 것처럼 보이스피싱이나 대포 통장과 같은 금융사기를 막기 위해서 만들어졌어. 자, 통장 개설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 자, 그럼 마지막으로 쏠쏠한 꿀팁 정리하고 갈게. 첫 번째, 금융거래 목적 확인 증빙 서류를 준비하기. 두 번째, 급할 땐 한도 제한 계좌로 먼저 개설 가능. 세 번째, 신규 입출금 통장 개설 20영업일 이후 가능. 모두가 쏠쏠해질 그날까지 사생활 금융은 계속된다. 다음 편까지 갓생 살고 만나자구. 빠이!